안녕하세요. 오늘도 한 걸음씩 걸어가고 있는 구도사주명리의 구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 영광스럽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8월 갑신월 일간별로 월간 운세 알아보고 있죠. 오늘은 경금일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8월 7일 입추부터 중간에 처서가 있죠. 그리고 그 이후에 9월 7일, 8일 이 백로가 있어요. 이 기간, 이 절기에 맞는 그런 갑신월 경금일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썸네일에 돈 들어올때 과소비를 조심해라 라는 그런 썸네일 문구를 제가 정했고요. 경금일간 8월 월운세 체크포인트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돈도 그렇고, 그리고 재물, 이성, 경쟁 한번 써볼까요? 재물, 이성, 경쟁 이런 것들에 노출되어 있고 많은 변화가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금 자체는 다 알다시피 단단한, 쉽게 얘기하면 쇳덩이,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 그런 개념이잖아요. 그렇죠? 스스로 깎고 다듬지 않으면 또 흉기가 될 수가 있고요. 또 재련되면 보물이 될 수 있는 그런 사주를 가지고 있죠. 2025년 8월 갑신월의 경금은 12운성으로 건록지에 들어가게 되죠. 또 자아의 힘이 좀 최고조로 치솟습니다. 이런 신금이라고 하는 뿌리가 경금일간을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다. 그래서 8월달 한 달 한번 잘 힘내서 살아보시는 그런 마음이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이든 좀 해내고 싶은 마음, 또 경쟁을 하면서 사람들 위에 좀 서고 싶은 마음, 나를 증명하고 싶은 그런 마음, 열망 좀 치솟는다고 저는 볼 수 있어요. 전체적인 기운 한번 볼게요. 을사년은 경금에게 을목정재죠. 십성으로 사화는 편관입니다. 목생화하고요, 재생관하는 그런 한 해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8월 갑신월은 뭔가요? 천간 갑목 편재입니다. 지지는 신금, 비견이죠. 자, 경금일간은 건록지라고 했습니다. 이런 건록지, 나의 주체성이라든지 행동력 이런 것들이 매우 뿜뿜한다. 자신감 넘치는 그런 달이 될 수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갑목과 을목, 정재와 편재, 좀 재성이 좀 혼잡되는 그런 경향도 있습니다. 돈이 좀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런데 좀 씀씀이가 좀 헤퍼질 수 있다. 이런 것도 한번 참고를 해야 됩니다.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면 경쟁과 욕망이 동시에 솟구치는 그런 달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누군가는 리더가 될 수 있고요. 또 누군가는 또 유혹에 흔들릴 수 있는 그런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또 한번 볼게요. 우리 인종법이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이런 계절의 지지운동에서 이 신월이 갖는 그런 영향력은 실로 대단합니다. 8월달. 그래서 이 경금일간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사주원국에 천간에 어떻게든 영향을 미칩니다. 사주원국의 천간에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 어떤 글자가 있더라도 영향을 미치고요. 또 없더라도 그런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이 갑신월이 경금일간의 천간 지지 기운에 미치는 그런 십성과 십이운성의 상태를 보면서 한번 인종법으로 강하고 약한 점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 갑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 경금일간에게는 편재가 되겠죠. 십이운성으로 절지가 됩니다. 편재, 갑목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절지가 됩니다. 을목 같은 경우에는요, 정재가 되고 태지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편재와 정재가 지금 천간에 다 떠 있잖아요. 재성 혼잡이 됩니다. 그러나 절지 태지 기운이 그렇게 강한 건 아니다. 좀 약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수입은 들어오나 좀 불안정할 수 있다. 재물 보유는 가능하나 현금 흐름이라든지 자금 융통이 좀 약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또 뭐가 있습니까? 병화도 있고요. 무토도 있습니다. 그렇죠? 병화하고 무토는 십성으로, 병화는요 편관이죠. 그리고 무토는 편인이 됩니다. 병지예요. 그래서 편관, 편인, 병지라는 사실, 그런 것도 좀 알아보시고요. 자, 그 다음 우리 경금, 신금이 있습니다. 경금은 경금일간이니까 비견이고요. 신금은 겁재입니다. 인종법으로 이런 신월의 건록과 제왕의 이런 기운을 가지고 있죠. 엄청나게 강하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쟁심이 발로되고 이 경쟁에 좀 휘말리는 그런 시기가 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매우 강하니까 좀 자기 주도, 추진력 폭발하고 또 경쟁자의 힘도 강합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계수 같은 경우에는 사지입니다. 상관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말 실수라든지 이 감정의 기복 이런 것들이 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총평으로 보면 이런 인종법으로 봤을 때 재물은 있다. 그러나 절지로서 태지로서 다소 불안정하다. 들어오는 돈이 있긴 있는데 씀씀이가 좀 과해져서 과소비가 될 수 있다. 제가 썸네일에 놔뒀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많이 신경을 써야 된다. 그리고 경쟁, 비견 강하죠. 주체성, 그리고 이런 비견 겁재가 상당히 강한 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갑신월 이런 경금일간의 강점과 약점을 좀 살펴봐야 되겠죠. 건록지입니다. 내가 중심이다. 비견 매우 강해요. 그렇죠? 중심적인 활동을 한다. 자신감이 넘치게 될 겁니다. 아직 시기가 오지 않았지만 점점 점점 그런 기운이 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리고 비견 겁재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경금 신금이 건록과 제왕지예요. 그래서 내 편도 많다. 하지만 적도 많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동료들과의 협업도 있겠지만 경쟁도 본격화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좀 신경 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재성이 좀 혼잡하다 그랬죠. 갑목을목. 그러나 이 재성 혼잡이란 말이 나쁜 말이 아니에요. 기회도 많다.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지출도 좀 있다. 사람의 능력에 따라서 많은 변화, 천차만별된 그런 재성의 흐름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약점 같은 경우에는요. 편재, 정재 동시에 존재하죠. 재물 흐름이 좀 분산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보여집니다. 벌긴 벌어도 남는 게 없을 수 있다. 우리 뭐 월급 받으면 맨날 은행에 빚 잔치하고 사람들 돈 주고 또 돈 벌었으니까 좀 써야 되고 남는 게 없잖아요. 지출이 급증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편관, 사지입니다. 외부의 통제력 작동이 좀 약하죠. 그래서 이런 감정적인 그런 기복이 충분히 있을 수 있고요. 또 법적으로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 또 중요한 게 있죠. 모든 일간에게 적용되지만 이런 사신이 합과 형이 동시에 온단 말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관계의 변화라든지 파탄, 좀 심한 말인데요. 좀 복잡하기도 하고 무언가 원활하지 못하다, 만났다가 헤어지고 계약됐다가 파기되고 이런 모습으로 계속 원활하지 못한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경금일간입니다. 모든 공통적인 일간 다 마찬가지죠. 인간관계가 좀 피곤한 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주의해야 될 점은 다시 한번 적어보면 이성 문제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이미지가 실추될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썸, 뭐 괜찮죠. 이런 것들은. 양다리도 뭐 법적으로 문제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불륜 뭐 이런 것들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전 연인들. 자, 그리고 재물은 있으나 관리를 못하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 언행도 좀 조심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알았죠? 자, 이런 걸 바탕으로 해서 우리 경금일간 전체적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분야별 운세 알아볼게요. 첫 번째, 직장 승진 관련된 그런 운이에요. 자, 건록과 비견이 지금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비견 자체가 이런 경금일간이고 신월에 이런 경금일간이 건록지로 매우 왕하죠. 그래서 이런 자기 주도적인 그런 프로젝트 같은 것들 열심히 잘할 수 있어요. 보고서도 잘 만들고 기획력이 좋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사업을 함에 있어서 이번 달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자신감이 좀 넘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상사, 상급자에게 대한 그런 신뢰가 확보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다만 신금의 이런 겁재도 개입합니다. 얘도 지금 제왕지예요. 그렇죠? 그래서 동료와의 경쟁이 격화될 수 있다. 신뢰가 자칫 잘못하면 이쪽으로 갈 수가 있다. 이런 것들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승진 기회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실적을 잘 입증해야 된다. 그러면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물론 너무 뻔한 말일 수도 있겠지만 이번 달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감을 가지고 추진력, 기획력 잘 확보해서 내가 비교 우위에 좀 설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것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개인 역량을 발휘하게 되는 이런 프레젠테이션 같은 거 있죠. 발표, 보고서 이런 것들 좀 돋보일 수 있어요. 동료 험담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내가 정치적인 그런 구도를 가지고 무언가를 암합, 담합 하다 보면 상관 지금 계수가 사지에 있단 말입니다. 좀 조심하셔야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두 번째입니다. 자영업 사업운입니다. 갑목, 을목에 대한 이런 편재와 정재가 재성에 좀 혼잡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2운성으로 봐도 절지와 태지로 그 기운이 약하죠. 수입은 많고 있고 다양합니다. 그러나 안정성이 부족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요. 비견겁재는 경쟁업체하고 좀 치열하다. 예를 들어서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 경쟁업체에서 신고를 하거나 뭐 그럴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편의점을 한다. 그럼 미성년자 관련돼 가지고 법적인 제재를 옆에서 또 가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달입니다. 그래서 좀 진중하니 침착하게 신중하게 좀 움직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소비자 패턴이 많이 바뀔 수가 있어요. 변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넋놓고 있지 말고 좀 즉각적으로 잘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임기응변의 자세도 좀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투자 같은 거는 좀 무리가 있고 확장도 하는 것은 별로 안 좋다고 보여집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선생님 뭐 매출은 좀 잘 나옵니다. 그런데 인건비하고 원가가 워낙에 늘잖아요. 그래서 이익은 뭐 그대로예요. 이렇게 될 수 있고요. 뭐 신메뉴가 있다. 예를 들어서 음식점을 하는데 그러면 홍보가 좀 잘 돼가지고 잘 먹히긴 하는데 기존에 있던 단골들 관리가 잘 안 돼가지고 예전에 맛이 좀 변했다. 예전에 내가 먹고 싶었던 그런 맛이 아니다. 뭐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자금의 흐름이라든지 고객의 흐름들, 편관, 사지예요. 손님줄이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잘 체크하시고 단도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경금일간 3번 연애, 애정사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미혼 남성부터 한번 볼게요. 편재, 갑목, 절지입니다. 이성에 대한 관심도 있고요. 재성이다 보니까 연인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충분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절지에 좀 해당해죠. 관계가 불안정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런 사, 신, 합형이 동시에 오죠. 썸을 타다가 꼬일 수가 있고 연인 관계로 발전하다가 헤어질 수도 있는 이런 급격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꼬일 확률이 있으니까 뭐 소개팅녀하고 잘 되고 있었는데 갑자기 옛 여친한테 연락이 와서 아, 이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옛 여친 다시 만나고 싶기도 하고 이런 생각들이 막 떠오를 수가 있습니다. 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혼 여성 같은 경우에는요, 오히려 여성들이 카리스마라든지 이런 자존감이 엄청 높아질 수가 있어요. 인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눈도 높아진다. 쉽게 정착하지 못한다. 눈 높으니까 이것저것 많이 고르게 되죠. 그래서 썸을 타면서 내가 끌려가는 것보다는 이런 자존감이 높다 보니까 주도권이 있는 그런 연애를 좀 지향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다른 색으로 써볼게요. 기혼 남성 같은 경우에는 가정 밖에 연인, 이성, 유혹 이런 것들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문제라든지 구설, 가정에서의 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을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좀 체크 한번 해보시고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사화 편관이 있고 또 사지에 또 들어가다 보니까 이 배우자와의 대화가 좀 끊기거나 좀 충돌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혼 여성 같은 경우에는 남편의 외부 환경 변화가 좀 있단 말이죠. 이렇게. 그래서 감정에 대한 기복이 가능성이 좀 높아진다. 잔소리보다는 좀 함께하는 그런 시간을 많이 기회를 가져서 좀 회복하는 것들이 핵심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음 학업 시험운입니다. 자기 주도 학습 잘 된다고 저는 보여져요. 일단 이런 경금 자체에 이 비견이 아주 높은 강한 활동성의 기운이 있으니까 이 추진력 자체가 매우 좋아지죠. 그래서 스스로 공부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좀 들 수 있다. 의욕이 충만하다. 그러나 상관 이런 계수가 사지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좀 산만하고 또 욕심이 많아서 좀 과욕을 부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 자기주도 학습에 기출문제라든지 우리 있죠. 그리고 암기 위주 이런 거 공부 잘 됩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공부 좀 잘 될 수 있다. 혼자 공부할 땐 집중이 좀 잘 안 되는데 시험만 보면 우리 실전에 강하다 이런 거죠. 8월달 그럴 수 있으니까 좀 시험 위주로 좀 공부를 하시는 것들이 매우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건강 활동 운을 보면요, 사화도 있고요, 신금 강하죠. 그래서 이런 강하다, 너무 강하면 폐, 심장, 호흡기 이런 것들 좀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너무 의욕이 좀 뿜뿜하다 보니까 과로가 있을 수 있다. 소화가 잘 안 되는 그런 트러블이 있을 수 있다. 장 트러블도 있을 수 있다. 이런 것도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좀 카페인 같은 커피, 또 야식 이런 것들 드시지 마시고요. 좀 줄여야 됩니다. 이 금과 신금과 사화에 대한 이런 합형이 간극이 좀 있단 말입니다. 그쵸? 화극금도 있고요. 그래서 급 피로한 그런 느낌이 좀 든다. 순간적으로 탈진하고 번아웃 되는 그런 경향이 있을 수 있으니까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2025년 8월 갑신월 경금일간에 대한 핵심 정리를 총평을 해보면 8월달은 욕망이 움직이는 달입니다. 이성도 있고요, 남자에게는. 그리고 돈도 있습니다. 그리고 명예도 있을 건데 이런 것들을 서로 경쟁하고 또 인정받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잔뜩 들어요. 이 모든 욕망이 올라오지만 제대로 다루지 않으면 폭주하게 된다. 그리고 또 경쟁이 심화돼서 스스로 지쳐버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직장은 자기 주도 업무를 보면서 성공할 수 있어요. 그리고 경쟁에 좀 주의해야 된다. 사업은 돈은 좀 벌리나 지출이 좀 있을 수 있다. 꽉 움켜쥐자. 연애, 썸도 많고요. 이성에 대한 그런 문제가 복잡다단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학업은 집중력은 잘 됩니다. 실전에 강하다. 믿음을 가지고 한번 해보십시오. 건강은 계속 잘 체크해야 된다. 과로 좀 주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개운하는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생각해 봤을 때 자기 검열이 필수입니다. 자기 검열. 뭡니까? 계속 체크해 보는 거죠. 내가 잘하고 있는 것이 맞는가? 대충 되는 대로 살자. 이런 게 아닌 거죠. 무슨 말이냐면 내 말과 내 행동, 내 욕망 이런 것들을 잘 조절하자, 매니지먼트 하자, 이런 개념입니다. 그리고 이성과의 관계는 정중하고 진중하고 신중한 이성관계를 좀 가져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전체적으로 욕망이 움직이는 달 경금일간 괜찮습니다. 그런데 너무 경거망동하고 또 과욕을 부려서 좀 과유불급이 되지 않도록 좀 신중하고 차분하게 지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이 들어오게 되는데 이 돈 씀씀이, 썸네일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과소비를 좀 주의하시는 그런 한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경금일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가지고 태어난 나라는 사람을 알고 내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며 삶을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인연과 일, 그리고 나의 마음가짐이 서로 어우러져 내 인생의 큰 그림이 완성되어가는 그 길을 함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